제가 저번 주부터 아니지, 그냥 평소에 요즘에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먹었거든요. 그래서 저번 주 주말에도 막 엄청 먹고 새벽에 막 야식 먹고 그 다음에 막 소고기 먹고 되게 엄청나게 폭식 아닌 폭식 같은 그런 걸 계속 쭉쭉 먹었는데 뭔가 좀 속이 무거워지는 느낌 있잖아요. 살짝 가볍게 먹어볼까 해서 오늘은 좀 점심을 가볍게 먹어볼 거예요. 별거 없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laughs> 좀 오랜만에 손가락 운동을 하니까 손이 약간 뭔가 뻐근한 느낌? 아까 냉장고에 보니까 오늘 해먹을 재료가 없는 것 같아서 마트에 가서 재료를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그냥 외출 패션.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 진짜? 이거 후리스 하나 입었는데 너무 따뜻해. 날씨 진짜 너무 좋다. 오늘 찾았다. 유부초밥은 이렇게 계산을 하고 쿨. 날씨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나 이거 해 지는 거 보이죠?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 한 2시간 넘게 남았는데 나가기 전에 미리 그냥 TMI를 하면서 화장을 한번 해볼까 해서 지금 약간 멘붕이 왔거든요.
영상을 찍고 있는데 카메라를 떨어뜨린 거예요. 정말 이생망. 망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캐논 650D인가? 동생 걸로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픽업 AS 신청을 해놨어요. 이런 DSLR은 방문 AS가 가능한데 제가 쓰는 G7X 마크 2 같은 컴팩트 카메라는 방문 AS가 안 된대요. 그냥 픽업 서비스로 해서 택배로 보내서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카메라 어떡하죠? 아 진짜 산지 얼마 안 됐는데 그렇게 떨어뜨려가지고. 오늘 섀도우 이거 피치씨 거 할 건데 약간 데일리 컬러라서 근데 이걸로 화장한 거를 보여드린 적이 많이 아예 없는 것 같은데 오늘은 그냥 진짜 손이 가는 대로 하는 메이크업이에요. 진짜 평소에 엄청 뭔가 내가 오늘은 이 메이크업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지 않는 이상 그냥 갑자기 쓰고 싶은 팔레트가 있잖아요. 그런 거를 쓰거나 그냥 그날그날 집히는 대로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아이라인 쪽에. 이건 펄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되게 뭔가 자글자글한 펄감이라고 해야 되나? 고운 펄감 있잖아요. 펄 입자가 큰 거 말고 저는 그런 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딱 데일리로 이렇게 기본 깔고 그 다음에 살짝 음영 넣어주고 아이라인 음영 잡아주고 그다음에 가운데 펄, 애교살 이런 데 넣으면은 이 팔레트가 약간 실용성이 진짜 데일리로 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계속 이것만 쓰는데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너무 각질 부각도 없고 엄청 매끈하게 말려가지고 점막만 살짝 채워주고 요거 피치씨 건데 블러셔 이 색깔 진짜 예쁘거든요? 약간 이런 색깔? 채도가 낮은 코랄 색깔. 그래서 뭔가 분위기 있는 블러셔를 올리고 싶을 때 저는 이거 되게 많이 쓰거든요. 진짜 진짜 자주 쓰고 있는 블러셔? 끝! 엄청 빨리 했죠? 평소에는 진짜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하거든요. 웨이브를 넣을지, 뭐를 하지? 생머리를 할까요? 머리는 한번 고민을 해보고 하고 올게요.
제가 요즘에 밥을 먹고 나서 먹는 아이거든요. 뷰너스라고 약간 배변활동 원활하게 해주는 제품인데 아까 밥을 먹고 나서 좀 소화도 시킬 겸 이거 한 잔 먹을 거예요. 이거를 뭔가 과식을 하거나 그런 뭔가 음식을 먹고 나서 배변 활동을 조금 활발하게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요즘에 먹고 있는 거거든요. 엄청 이건 항상 먹을 때마다 뭔가 시다고 해야 되나? 근데 뭔가 너무 또 시다고 하면은 그런데 상큼한 느낌? 아까 보여주는 이 오리지널이에요. 뷰너스 오리지널. 이거는 옥수수 전분을 가열해서 만든 성분이 들어있어서 식이섬유가 엄청 풍부하대요. 뭔가 배변 활동이 되게 원활하게 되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걸 먹고 배가 약간 꾸룩꾸룩거린다고 해야 되나? 뭔가 되게 진짜 장 운동이 활발하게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이걸 먹으면서. 그냥 다이어트 식품들은 약간 부작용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뭔가 사 먹고 싶다가도 망설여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얘는 건강기능식품인데다가 배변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는 제품이라고 해서 제가 먹고 있거든요. 물 대신에 차처럼 따뜻하게 먹어도 돼요. 시원하게 드셔도 되고 따뜻한 물이랑 시원한 물이랑 좀 섞어가지고 그렇게 좀 미지근하게 먹어도 괜찮거든요.
그 뷰너스 오리지널이랑 익스트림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얘는 약간 상큼한 맛이고 얘는 자몽 맛인데 얘는 조금 더 세요. 그래서 뭔가 이거 오리지널을 먹었을 때보다 이 제품을 먹으니까 더 그런 꾸룩꾸룩거림? 그 장 활동이 활발해지는 느낌이 조금 더 빨리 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가지를 그리고 하루에 동시에 먹어도 크게 상관이 없대요. 그래서 저는 얘를 물 대신 차처럼 이렇게 맛이 따뜻하게 마셔주고 얘는 좀 식후에 화장실에 가고 싶다 거나 오늘 조금 배변 활동을 활발히 하고 싶다 라고 약간 생각하는 그런 때 이것도 같이 마셔주고 있거든요. 익스트림은 따뜻한 물에 하면 얘는 조금 더 센 편이라서 그게 겔처럼 굳어요, 이 제품이. 그래서 얘는 따뜻한 거보단 차가운 물에 시원하게 해서 겔이 생기기 전에 마셔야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화장실을 난 직방으로 가고 싶다. <laughs> 약간 그런 분들은 이거 익스트림 자몽맛? 그리고 나는 뭔가 그냥 무난하게 차처럼 좀 편하게 마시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오리지널을 마시면 될 것 같거든요. 뭔가 맛있어가지고 자주자주 손이 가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벌써 약간 이만큼 해왔는데 벌써 이만큼 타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다 먹고 있어요. 그만. 차처럼 천천히 마시려고 타온 건데 이거 항상 이렇게 금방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사실 요즘은 아니고 어제부터 한 거긴 한데 약간 카페를 막 맨날 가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집을, 아니 내 방을 카페처럼 만들고 싶다 해가지고 요즘 이런 노래를 틀어놓고 있거든요. 뭔가 이런 혼자만의 이렇게 방에 있을 때 약간 카페에 있는 느낌도 들고 아이디어 기획 같은 거 할 때나 그럴 때도 좀 도움이 의외로 되게 잘 되는, 집중력이 조금 높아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다이어리. 예쁘죠? 진짜 예쁘죠? 무려 제가 이거를 한 달? 한 달 넘게 기다렸어요. 진짜 이 아이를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제가 엄청 기다린 제품인데 6공 다이어리예요. 뭔가 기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 이거에 다이어리도 좀 쓰면서 약속 전에 좀 시간을 때우려고 하거든요. 형광펜 3개랑 이 볼펜 하나 이렇게 샀는데 얘는 0.5mm짜리거든요. 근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근데 안에 속지는 진짜 별게 없어요. 이렇게 날짜 쓰는 거랑 요일별로 쓰는 거, 그다음에 이런 to do, 오늘의 할 일, 이런 그냥 점선? 줄선 쪽지랑 그다음에 뒤에는 진짜 그냥 하얀색 이렇게 샀거든요. 얘는 보라색. 아, 너무 예쁘죠? 제가 진짜 보라색 좋아하는데 그래서 형광펜도 보라색 샀어요. 얘는 민트색. 아! 진짜 너무 예뻐. 그쵸? 얘 노란색. 얘 노란색인데 약간 형광펜 노란색이 아니라 약간 색깔 특이하거든요. 약간 이런 색. 아, 진짜 너무 예쁘죠? 3월이 수, 목, 금, 토 4일밖에 안 남았네요. 그러면은 3월달 거 못 쓰겠는데요? 하, 쓰고 싶은데. 4월달부터 써야겠죠? 그럼 4월달은 스케줄이 없지만 미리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토일은 이렇게 빨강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놔야겠어요. 구분이 안 가서. 금토에 4월달에 친구들이랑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 색깔 너무 예뻐. 사실 4월달 스케줄이 이게 끝이에요. <laughs> 그래서 쓸 게 없네. 이 다이어리는 4월이 되면은 다시 꺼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 니트는 여기에 이렇게 정리돼 있거든요. 되게 누가 유니클로 갔다 그랬는데 맨날 이렇게 여기서 옷을 골라요. 오늘은 뭐 입지? 오늘은 흰 티에 청바지 입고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요 위에 이렇게 베이지색 이렇게 걸쳐서 요런 금색 하트 목걸이를 해줄 거예요. 포인트! 오늘은 요 베이직한 가방을 이렇게 여기다 메고 싶은데 어차피 코트 입을 거니까 오늘 얌전하게 나갔다 올게요. <laughs> 뭐 먹지? 웬일이야? 웬일이야? 사람이 없어? 안녕하세요.